김범수의 듣고 싶다. 오늘은 국방의 의무를 무사히 마치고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온 가요계의 보석과 함께합니다. 채널 고정. 세상이 멈춘 것 같아서 우연히 널 거리에서 마주쳤을 때 가끔 들리는 너의 안부에도 난 꼭 참았는데 이 바보야 너 때문에 아프잖아. 왜 또 옷을 춥게 얇게 입었어. 나를 피하는 눈빛이 야윈 너의 얼굴이 그런 네가 미워서 나는 또 밤새 취해간다. 어디부터 잘못된 걸까. 천천히 너에게 맞춰 기다렸다면 내가 가진 현실은 초라했고 마음만 커져가고 나 때문에 힘들다고 했잖아. 행복해지고 싶다 그랬잖아. 어떻게 널 보냈는데 이 바보야 너 때문에 아프잖아. 왜 또 옷을 춥게 얇게 입었어. 내 전부였던 눈빛이 사랑했던 얼굴이 여전히 반가워서 눈물이 흘러. 어렸어서 서운해서 소중해서 불안해서 다 망쳐버린 걸 알아. 다 미안해 이 바보야.
얼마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헤어졌는데 다신 만나지 말자 잡을 수 없게 잘 살아줘. 아, 우리 승환 씨, 야, 너무 오랜만이네요. 자, 우리 앉아서 어, 뭔가 좀 더 까무잡잡해지고 좀 더 건강해진 느낌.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가수 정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저 참 만나면 꼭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지난번에 나왔을 때 저의 어떤 장발을 좀 짧게 좀 하는 게 낫지 않겠냐라는 의견을 좀 주셨어요.
개인적인, 정말 저희 지극히 개인적인 아쉬움인데 머리가 좀 더 짧으셨을, 머리가 좀 더 짧으셨을 때.
저도 그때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아서, 아, 이거 지금 나 진짜 이 후배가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 나 이거 지금 이제 좀 덜어내야 되나 했는데 제가 그냥 고수를 했거든요.
아니, 사실 그때는 네. 제가 기억하기로 질문이 꼭 하나 뭐 지적할 게 꼽자면 했는데 제가 선배님 감히 음악으로 뭐 어떻게 할 수는 없고, 그래서 머리가 항상 이렇게 그대로셔서 그냥 그거에 대한 위, 이제 위화감이 없어요. 그냥 언제나 그러셨던 것 같은 느낌이어서 짧아지시면 더 어색하실 것 같, 어색할 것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호감은 아닌데 비호감이 <laughs> 사라졌어.
밤에, 밤에 이렇게 갑자기 밝은 데 있다 딱 불 끄면은 너무 어두워서 앞이 안 보이는데 시간이 지나면 점점 앞이 보이잖아요.
암수능, 암수능.
예, 그렇죠. 그런, 예, 그런 느낌으로 선배님의 이제 장발이 데뷔 때, 신인 때부터 아마 이러셨던 것 같은 어떤 인지부조.
약간 그런 느낌. 예.
<laughs> 아, 근데 오히려 저는 선배님께서 뭐 수많은 그런 주변의 어떤 질타, 불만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여전하신 모습을 보니까 아, 오히려 약간 그게 더 멋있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네네네. 뭉클하지 않아요?
어, 약간 아, 이렇게 굳건하셨구나. 이렇게 완강하시구나.
예.
네.
머리 얘기가 너무 길었는데.
많이 줄어들었어요, 머리에 가발.
그럼요. 예. 이제는 포기했지, 포기. 야, 그가 너무 많은 인생의 어떤 변화들이 있었을 것 같아서.
뭐 이제 군대에서 또 축구를 많이 해가지고 전역하고 나서도 축구하고 해서 좀 탔고.
어, 군대에서 축구한 얘기는 사실 뭐 웬만하면은 안 하는 게 좋다라고 이제 다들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축구 얘기도 특히 여자분들이 별로 제일 안 좋아하는 얘기가 이제 축구하는 얘기인데, 그 중에서도 군대에서 축구한 얘기, 뭐 이런, 이런 얘기인데, 승환 씨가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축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왜요? 네. 이게 정말 과장이 아니라 매일 했어요.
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그 후임들이랑 내일은 진짜 쉬자. 오일과 끝나고 전투체육 시간에 항상 이제 축구를 했었는데, 그러면 이제 어제 분명히 다 같이 이렇게 다짐을 했는데 오, 오늘은 쉬자.
다, 어, 절대 하지 말자. 어.
축구? 축구? 이렇게 <laughs> 서로 얘기해요. 그러면 그 어떤 후임이 생활관 다 돌아다니면서 축구할 사람 막 뭐 나오십시오. 그러면 막 모여요.
어.
저는 군대에서 제가 정말 메시인 줄 알았거든요. 나 이렇게 잘하는 사람인가?
예.
그래서 좀 뭉쳐야 찬다 나가야겠다.
어.
전역하면은. 다행히 뭉쳐야 찬다를 제가 또 어떻게 이렇게 공교롭게 다 맞아가, 맞아 떨어져서 나가게 됐는데, 그 전에 이제 사회인들과 축구를 좀 했어요.
어. 네.
근데 군대에서는 정말 이렇게 툭만 쳐도 다 제끼고 이랬는데 안 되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딱 깨달았죠. 아, 정말 좋은 후임들이, 정말 좋은 후임들과 나는 생활을 했었던 거구나.
후임이 아니야. 후임이 아니니까.
이게 정말 병장 축구였구나.
밀려날 이유가 없죠.
예,
군악대로 지원을 했나요? 아니면 지원 자체를?
예, 지원, 지원해서 갔어요.
어.
한창 군입대를 앞두고 있던 시점에 정말 막 뭐에 홀린 사람처럼 병무청 홈페이지를 자주 들어갔거든요.
어.
왜냐면 타이밍을 잘 봐야 되니까.
잘 봐야 돼.
예. 어느 날 이제 딱 티오가 딱 나서, 아, 육군본부 이제 여기로 지원을 해야겠다. 지원을 해서 들어가게 됐죠.
거기서는 그러면은 맡았던 포지션은?
실용 연주병인데 이제 뭐 저희끼리는 뭐 가수병이라고 불렀었죠.
네. 아.
제가 나이가 좀 거기서는 최고령자였거든요.
아, 그렇지. 보통 그렇게 가죠.
네, 그래서 네, 많이 어린 친구들이랑 생활을 했는데 너무 재밌게 잘 지냈고, 사실 지지난주에도 후임들 면회를 갔다 왔어요.
예. 잘 지냈나요? 어, 정말로요?
계룡대로. 네.
군대 생활할 때는 못 봤던 후임들도 좀 들어와 있고 이럴 거 아니에요? 갑자기 정승환 씨가 갑자기 저, 어, 이렇게 온 거야. 말로만 듣던.
뭐 마음 같아서는 부대 들어가서 풋사랑 게임 하고 가고 싶은데 뭐 그럴 수, 이제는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사-, 입장이 됐으니까 엄청 놀려주고 왔죠. 예, 너 저녁 얼마나 남았니?
어.
이러면서 저 뭐 며칠 남았습니다. 그래서 안 와. 어, 야 부럽다. 너 그럼 들어가서 저녁 좀 해야겠네. 어, 부러워. 놀렸죠.
제대한 지가 또 좀 됐어요.
네, 이제 한 반년 정도 가까이 됐죠.
네.
네. 너무 오랫동안 이제 군인 신분으로 공연을 하고 했지만 이 년 가까운 시간 동안 공백이 있었으니까 그걸 좀 메꿔 나가려고 차근차근 좀 활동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어.
네, 싱글도 내고
신곡도 한번 소개를 좀 네, 해주시죠.
네. 어, 봄에라는 제목의 싱글이고요.
네.
타이틀곡은 이제 애절한 짝사랑에 관련된 발라드 곡이고 하루만 더란 제목의 곡이고요.
네. 어.
또 하나는 제목이 되게 길어요. 벚꽃이 내리는 봄길 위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라는 곡인데, 이건 약간 미디엄 템포의 발라드 곡인데 조금 살랑살랑한 노래입니다.
작사에 이번에 참여를 하셨구나.
네, 하루만 더라는 타이틀곡.
어, 하루만 더 직접 쓰신 거예요?
제가, 제가 주로 이제 썼죠. 네.
어, 어떤 생각을 하면서 쓴 가사예요?
이게 제 노래 중에 이제 짝사랑에 관련된 노래들이 조금 있긴 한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영화 중에 초속 오 센티미터라는 영화가 있는데 어떤 여자 주인공이 남자 주인공을 짝사랑하는 내용이거든요. 뭔가 그런 이야기를 한번 담아보자 해서 썼죠.
네, 하루만 더 한번 청해 듣겠습니다. 와.
그런가 봐, 난 아닌가 봐. 정말 아무리 애써봐도 안 되나 봐. 다른 사람들은 쉬워 보여. 나만 이런 걸까 봐. 한 걸음마저 못 가는 나인데 하루만 더 널 미워하면 안 될까? 하루라도 나 기다리면 안 될까? 혼자 사랑하고 혼자 아파도 지금처럼만 그냥 바라볼 테니까. 그런가 봐, 난 바본가 봐. 정말 너에게 어떤 기대를 한 걸까? 몇 번이고 혼자 다짐하고 수없이 포기해도 못난 내 맘은 또 너만 찾잖아. 하루만 더 널 미워하면 안 될까? 하루라도 날 알아주면 안 될까? 나만 사랑하고 나만 아파도 지금처럼만 널 볼 수 있다면 다 괜찮아. 보내고 붙잡고 혼자 무너지는 날 넌 모르겠지만 사랑한다, 사랑한다, 삼켜낸다. 어쩌면 영영 못할 말 기다린다. 끝내 뒤돌지 않는데도 어김없이 너만 모를 내 혼잣말.
하루만 더 사랑할게.
오. 아, 너무 좋네. 어, 정승환 씨의 뭐 특기가 뭐 특별한 게 있나요? 아, 운동을 되게 잘하는구나.
무에타이를 했었어요. 운동을 좋아했었어요.
나는 왜 그 정승환 씨 저번에 만났을 때 운동이랑은 그렇게 내가 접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지? 왜?
예전에 한 이천팔, 구년 뭐 이럴 때쯤에 케이원이 엄청 유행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프라이드 케이원. 제일 좋아했던 만화 중에 하나가 더 파이팅이라는 만화가 있었는데 그 만화를 보고 막 집에서 막 그 베개를 벽에다 이렇게 붙여놓고 막 샌드백처럼 막 치고 막 이러고 놀았거든요. 안 한 지 오래되긴 했는데 뭐 이렇게
자, 자. 밟고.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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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뭐, 뭐, 양말이. 네, 뭐 이렇게.
와, 지금 킥이 장난이 아닌데?
원래 이렇게 무에타이는 이런 팔꿈치도 있고.
약간 그 저는 지금 비주얼이랑 지금 이게 전혀 매칭이 안 돼가지고 갑자기 어떤 할아버지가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덤블링 하시는 뭐 이런 거랑 비슷한 느낌이야 지금 나는.
되게 의외죠?
엄지 손가락을 뒤로 젖혀서 물건을 짚는다고요?
엄지손가락이 보통 사람들에 비해서 많이 휘어요.
아, 이거 저도 그런데?
어, 그러시네요?
네.
근데 보통, 보통 한 이 정도 이상으로 안 휘시더라고요.
이게
근데 저는 이 정도로 휘어가지고 이 주름으로 막 이렇게 막 뭘 집어서 들고, 아, 이렇게 두꺼운 건 못 집는데? 얇은 거. 왜냐면 이게 주름 사이에 껴야 돼가지고 이렇게.
아, 주름 사이.
뭐 이런 건 뭐 손쉽게.
오! 이게 거의 그냥 대롱대롱 매달려 있네.
저는 이렇게 누, 제가 눌러야 되는데.
어? 이게 재능인가?
어? 되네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laughs> 아니, 성대모사?
그거를 제가 비긴 어게인이라는 프로그램에서 효섭이 형, 크러쉬 형을 만났어요. 근데 저희 그 출연진들 이제 단톡방 같은 게 있었는데 하늘이 너무 맑고 예쁜 거예요. 갑자기 어, 김장훈 선배님 버전으로 이걸 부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그냥 혼자 진짜 집에서 제 방 침대에서 창문 열어놓고 창문 이렇게 바깥 이 하늘을 촬영, 동영상 촬영을 하면서 그 뷰티풀 전주가 나오면은 오늘은 참 날씨가 좋아요.
어.
<laughs> 하늘이 아름다워서 뷰티풀을 불러드릴게요.
<laughs> 아, 이게 시작된 거구나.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뭐 이렇게 보내드렸었죠.
아. 이야, 진짜 대박이다.
그거, 그걸 정말 이렇게 꽁꽁 숨겨놨던 개인기였었습니다.
오디오 테크니카에서 이제 여기 출연해주신 게스트분들께 드리는 선물인데 portable 엘피 플레이어고 캠핑용으로 되게 유명해요.
네.
그래서 이게 좀 감성, 네.
어, 그, 그냥 블루투스도 되고요.
블루투스도 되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히 쓰겠습니다.
네.
오늘 선배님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 나눌 수 있어서 좀 즐거웠고 선배님이 또 제 노래 또 불러주시고 너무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뭐 항상 팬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도 계속 또 응원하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를 한 곡 더 청해드릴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준비해주신 노래가 어떤 노래?
어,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져가지고 좀 시원해지시라는 의미로 눈사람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눈사람 너무 좋지.
멀리 배웅하던 길 여전히 나는 그곳에 서서 그대가 사랑한 이 계절에 고감을 봅니다. 아무 노력 말아요. 버거울 땐 언제든 나의 이름을 잊어요. 꽃잎이 번지면 당신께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 시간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 그 다음 말을 이젠 내가 해줄 수 없어서 마음속에만 둘게요. 꽃잎이 번지면 그럼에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 한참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 끝눈이 와요. 혹시 그대 보고 슬퍼지도록 시리던 우리의 그 계절이 가 마지막으로 날 떠올려준다면 안 되나요? 다시 한 번 더 같은 마음이고 싶어 우릴 보내기 전에. 몹시 사랑한 날들 영원히 나는 이 자리에서.
아우, 달달하다.